자, 이십일, 이십삼 번의 구독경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먼저 직장인 A씨가 셔츠 정기 배송 서비스를 신청해서 일주일간 입을 셔츠를 제공받고 입었던 셔츠는 반납을 합니다. 보통 같은 경우 여러분 아빠들은 어떻게 해요? 자, 이것을 벗어놓으면 엄마가 어떻게 깨끗하게 빨아가지고 다리미질을 갖고 이렇게 좀 드리잖아요. 근데 이 직장인 A씨는 어떻게 한대요? 자, 일주일치를 받아요. 그리고 나서 자기가 입었던 것은 그대로 반, 반품을 합니다. 자, 그래서 A씨는 셔츠를 직접 사러 가거나 세탁할 필요가 없어져서 시간을 절약할 수 있게 되었대요. 여러분들 이제 이런 시대가 오겠죠? 자, 이처럼 소비자가 회원 가입 및 신청을 하면 정기적으로 원하는 상품을 배송받거나 필요한 서비스를 언제든지 이용할 수 있게 되는 경제 모델을 우리는 뭐란다? 자, 이것을 구독 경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신문이나 잡지 등 정기 간행물에만 적용되던 구독 모델은 최근 들어 적용 범위가 점차 넓어지고 있대요. 자, 이로 인해서 사람들은 소유와 관리에 대한 부담은 줄이면서 필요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방식으로 소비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무엇은 줄였다고요? 소유 내지 관리에 대한 부담 자체는 줄어들었어요. 내가 굳이 내게 아니야. 나는 잠시 빌려서 입는 거예요, 지금. 자, 그리고 내가 그걸 관리, 관리하기 위한 어떤 부담, 이런 것도 지금 줄였네요. 자, 밑에 이러한 구독 경제에는 크게 세 가지 유형이 있는데, 그 첫 번째 유형이 바로 정기 배송 모델입니다. 자, 월 사용료를 지불하게 되면 칫솔 내지 식품과 같은 생필품, 자, 이런 것들을 지정 주소로 정기 배송해 주는 것. 자, 이런 칫솔이나 식품들은 일회성이겠네요. 아니면 소모품이죠. 자, 그래서 자, 이런, 이런 것들이 바로 이 정기 배송 모델이 되고요. 자, 두 번째 유형은 무제한 이용 모델입니다. 자, 정액 요금을 내고 영상이나 음원, 그 다음에 각종 서비스 등을 무제한 또는 정해진 횟수만큼 이용할 수 있는 모델. 그 여러분들 그 넷플릭스 같은 경우가 여기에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인터넷 여러 가지 많이 나오던데, 자, 이게 무, 무제한 이용 모델. 핸드폰 같은 경우도 여러분 무제한 요금 같은 경우 넣으면 언제 가입하면 한 달 동안 무, 무제한 쓸 수 있는 것처럼 데이터를. 자, 세 번째 유형이 장기 렌털 모델입니다. 자, 구매에 목돈이 들어서 그것을 내가 그 상품을 구매하려면 목돈이 들어간단 말이죠. 자, 그래서 경제적 부담이 될 수 있는 이 자동차 등의 상품을 월 사용료를 지불하고 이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 요새는 지금 집에 있는 뭐가 여러 가지 있죠. 그 여기에 해당되는 뭐, 뭐 제일 많이 쓰는 것 중에 정수기 같은 것들 직접 구입해서 사용되는 것보다는 사, 이게 사용하기보다는 이거 한 달 단위로 해서 렌탈비를 따로 내면서 그 누가 와, 직원들이 와서 그것도 뭐야 소독도 해주고 하잖아요. 이런 게 바로 장기 렌털 모델입니다.
최근 들어 구독 경제가 빠르게 확산되고 있는데 그 이유는, 자, 구독 경제가 확산되는 이유는 바로 뭐냐? 이것을 경제학자들은 합리적 선택 이론으로 설명을 합니다. 내가 어떤 비싼 물건을 직접 구입해서 사용하는 것보다는 이게 더 합리적이라는 거죠. 합리적 소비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경제활동을 하는 소비자가 주어진 제약 속에서 자신의 효용을, 자, 효용이란 말을 그 아랫부분에 나와 있네요. 만족감을 최대화하려는 것, 이걸 우리는 합리적 선택 이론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계속 효용이란 소비자가 상품을 소비함으로써 얻는 만족감을 의미하는데, 소비자들이 한정된 비용으로 최대한의 만족을 얻기 위해서 노력한 결과가 이 구독 경제의 확산으로 이어졌다는 것. 이것은 최근에 소비자들이 상품을 소유함으로써 얻는 만족감보다는 그것을 어떻게 함으로써, 자, 사용함으로써 얻는 만족감을 더 중시한다는 것. 내 건 아니야. 자, 나는 그냥 빌려서 쓰지만 내가 지금 돈이 많이 들어가는 만약에 고가의 어떤 제품 같은 경우는 내가 엄두를 못 내잖아요. 그런데 그걸 내가 빌려서 쓸 수는 있죠. 그러면 내가 사용함으로써의 만족감이 더 크다는 얘기예요, 지금. 자, 아래 내려갑니다. 다음 단 구독 경제는 자, 소비자의 입장에서 소유하기 이전에는 사용해보지 못하는 상품을 사용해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구독 경제를 이용하면 값비싼 상품을 사용하는데 큰 비용을 들이지 않아도 되고, 자, 그 다음에 상품 구매 행위에 들이는 시간도 구매 과정에 따른 불편함 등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왜? 이것을 어디에서? 그 생산자가 다 제공을 해주니까. 자, 그 다음에 생산자 입장입니다. 자, 생산자 입장에선 상품을 사용하는 고객들의 정보를 수집을 하고 이를 통해서 개별화된 서비스를 제공하여 고객과의 가-, 관계를 지속적으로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자, 또한 매월 안정적으로 매출을 올릴 수 있다는 장점도 있네요. 자, 그래서 소비자 입장에서의 장점, 그 다음에 생산자 입장에서의 장점을 따로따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단. 그러나 구독 경제 확산이 경제 활동의 주체들에게 긍정적인 장점만 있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자, 그래서 자, 여기는 장점 말고도 어떤 단점 이게 있나 본데, 자, 그게 뭐냐? 자, 첫 번째, 소비자 입장에서는 구독하는 서비스가 지나치게 많아지면 자, 고정 지출이 되는 지출비가 지금 늘어나 경제적으로 부담이 될 수가 있겠네요. 지금 맨 처음에는 정수기 하나를 렌탈해서 썼는데 어 너무 편해. 나중에 봤더니 뭐야? 다른 물건들도 하나씩 두 개씩 계속해갖고 만약에 렌탈을 하게 되면 자, 그만큼 이제 부담이 커지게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생산자 입장에서는 상품이 소비자에게 만족감을 주지 못하거나 고객과의 관계를 지속적으로 유지하지 못할 경우 이 구독 모델 이전에 얻었던 수익에 비해 자, 수익이 떨어지는 낮은 수익을 얻는 이런 문제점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단점. 따라서 소비자는 합리적인 소비 계획을 수립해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생산자 입장에서는 건전한 수익 모델을 연구하여 자신의 경제 활동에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구독 경제를 활-, 활용할 필요가 있다. 자, 여기까지 내용이었고요. 자, 문제 봅니다. 이십일 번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걸 찾으려는데, 자, 소비자는 구독 경제를 통해 회원 가입 시 개인정보를 제공해야 하는 부담이 없애졌다 그러는데 아니죠. 자, 아까 분명히 뭐라고 했었냐면 생산자 입장에서는 이 누구를 관리해야 돼요? 소비자들의 정보를 통해서 고객들의 정보를 수집해서 이걸 계속 개별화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결국 어떻게 고객의 정보를 수집하고, 그러면 고객 입장에서는 정보가 노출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답은 삼 번. 자, 이십이 번에 갑니다. 기업 윗글의 구독 경제와 그다음에 보기에 니은 공유 경제를 비교한 내용이 적절한 걸 찾으려는데, 자, 공유 경제는요, 한번 생산된 상품이나 서비스를 여럿이 공유해 사용하는 협력 소비입니다. 자, 그래서 이 공유 경제는 자원의 활용도를 높이고 자원의 불필요한 소비를 줄일 수 있어서 친환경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해당될 수 있는 건 주택도 그렇고요. 자, 그 다음에 의류, 이것도 그렇고요. 자, 그래서 유형 자원에서 시간이나 그 다음에 재능 등의 무형 자원까지 확장되고 있답니다. 자, 집을 한 채를 샀는데 내가 혼자 쓰기에는 너무 방이 커요. 그 집이 크면, 자, 방이 한 두 칸이면 다른 두 사람이 같이 합해가지고 하나의 집을 마련한 다음에 따로따로 쓰면 되는 거죠, 방을. 자, 각 방을 쓰면 되는 이런 식의 공유 경제. 자, 이 중에 적절한 거라고 했으니까 기역과 니은은 모두 소비자의 부담은 줄이고, 자, 줄어드나요? 내가 직접 예를 들어 고가의 자동차를 사는 것보다, 소유하기 위해서 사는 것보다는 빌리는 게 더 싸니까 부담이 줄어들었고, 자, 여기 있는 사람들도 나 혼자 어떤 집, 주택 같은 걸 구입하는 것보다는 두 사람이 같이 돈을 합쳐가지고 하면 좀 부담이 좀 줄어들겠죠. 자, 줄어들면서 상품을 사용함으로 얻는 효용, 그 만족도는 더 높아질 수가 있으니까 이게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삼 번에서 이 중에 적절치 않은 건데, 자, 일 번에 보시면 매월 일정 금액을 지불하고 정수기를 사용했대요. 자, 정수기 같은 경우는 어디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A가 아니라, 이거는 지금 소모품이 아니잖아요. 한 번 쓰고 버리거나 이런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정수기는 지금 어디? 아까 세 번째 장기 렌털 모델에 들어가 있죠. 그리고 정수기도 목돈은 지금 필요할 거고, 그러면 거기에 따라 경제적 부담이 될 수 있는 거, 월 사용료를 지불하고 쓰는 거니까, 자, 이것은 A가 아니라 C로 바꿔놓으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됐나요? 자, 답은 일 번.